친구들. 자, 오늘부터 입체 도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입체 도형 중에서 다면체, 회전체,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볼 거고, 기둥의 겉넓이와 부피, 뿔의 겉넓이와 부피, 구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20쪽에 있는 다면체부터 공부 한번 해볼게요. 교과서 220쪽 펴봅시다. 자, 다면체를 봅시다. 교과서 다들 폈죠? 다면체가 뭘까요? 다면체. 자, 여러분, 다면체는요. 여기 볼게요. 아래쪽에. 다면체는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면체라는 거는 우선은 입체 도형이야. 그리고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돼. 자, 다각형이 그럼 뭘까요? 우리의 앞에 평면 도형을 배울 때 다각형을 배웠습니다. 자, 평면 도형을 배울 때 다각형이라는 거는 선분으로 둘러싸인, 얘도 둘러싸여 있어야 되지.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자, 이렇게 다면체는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그때 만나는 꼭지점과 자, 이런 교선들을 우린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자, 이 점들은 꼭지점이라고 붙여줬고, 이 선들 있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 선들. 자, 우린 이 선을 모서리라고 붙여주고요. 그리고 면이라고 이름을 맞춰줬어요. 자, 다면체는 이름을 붙여줄 수 있는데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면 둘러싸인 면의 개수에 따라서 사면체, 오면체, 육면체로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아셨죠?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쯤 되면은 이제 또 다른 의문을 한번 가져봐야 돼. 여기 보면 질문이 하나 있어. 원기둥과 원뿔도 다면체인가요? 자, 원기둥은 어떻게 생겼어요? 원기둥은 위아래에 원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기둥이지. 기둥 모양. 원뿔은 뭐야? 밑에가 원 모양이고 이렇게 위가 뾰족한 뿔 모양이죠. 자, 얘도 다면체일까요? 뭐 여기는 일단 다면체가 아니라고 하네. 그런데 왜 이유가 뭘까? 우리가 다면체라는 건 다각형, 각이 있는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다각형인가요? 이 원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원기둥과 원뿔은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지 않기 때문에 다면체가 아닙니다.
아셨죠? 자, 이거를 꼭 기억해 놓으세요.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다면체에 대한 문제를 풀 때 꼭 예외적인 부분들 있지. 이건 아닌 거. 마치 다면체인 것 같은데 입체 도형이니까 다면체일 것 같은데 아닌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놔야 됩니다. 보기 중에 항상 저런 애들이 껴있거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문제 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1번 봐봐. 오각 기둥이잖아. 오각 기둥인데, 자, 얘는 몇 면체인지 한번 말해볼게요. 그럼 면이 몇 개 있는지 확인해야 되죠? 자, 면이 몇 개 있는지 확인하려면, 우선은 위에 하나 있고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둘러싸고 있는 옆면들 있지. 옆면의 개수를 세주면 되지. 자, 옆면이 몇 개 있냐면 5개 있습니다. 얘는 오각형이니까 여기 이쪽에 관련된 거 하나, 쪽, 둘, 셋, 넷, 5개 이렇게 옆면이 있죠. 5개에다가 2개를 더하면 돼. 위 아래에 있는 이 2개 밑면. 그래서 얘는 7개의 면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이름은 칠면체가 됩니다. 자, 모서리의 개수도 한번 보겠어요. 모서리. 자, 모서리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모서리의 수도 막 이거 셌다 저거 셌다 하지 말고 규칙성 있게 세볼게요. 오각 기둥이죠. 이 밑면에 5개의 모서리가 있습니다. 아래에도 5개가 있어요. 그쵸? 5개, 5개. 그 다음에 옆에는 몇 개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5개. 자, 5개씩 3번 셌지 우리. 그러니까 모서리 전체 15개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됐어요? 자, 꼭지점도 볼게요. 이거 셌다 저거 셌다 하지 않아요. 자, 꼭지점의 경우도 좀 규칙을 가지고 찾아보겠습니다. 자, 위에 오각형 모양이니까 5개의 꼭지점이 있겠죠? 그 다음에 아래에도 5개의 꼭지점이 있게 됩니다. 자, 5개씩 2번 셌지? 그러니까 얘는 10개가 됩니다. 됐어요? 다음, 뿔 모양이에요. 이번에는 오각 밑에 있는 모양이 오각형이기 때문에 오각뿔입니다. 오각뿔. 자, 그러면 얘는 몇 면체인지 볼게요. 몇 면체냐고 물어봤으니까 얘는 면의 개수를 세야 돼. 자, 밑면 한 개랑 자, 이 옆면 있지. 옆에는 오면체의 각 모서리마다 하나씩 면이 이렇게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5개의 면이 올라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는 5에다가 여기 밑면까지 해서 육면체가 되겠네요.
그쵸? 자, 육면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 이렇게 정육면체 많이 들어봤죠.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지만 꼭 육면체라 그래서 이런 주사위 모양의 이런 육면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옆에 면이 5개이고 아랫면이 밑면이 1개인 육면체도 있는 거예요. 오각뿔 모양의. 자, 이번에 모서리 개수 세볼게요. 자, 모서리의 수 같은 경우에도 규칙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5개의 변, 5개. 그 다음에 세워져 있는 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5개를 두 번 셌지? 얘는 10개가 되겠네. 자, 꼭지점도 한번 세볼게요. 자, 꼭지점의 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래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뭐야? 위에 하나 더 추가됐지. 그러니까 5개에다가 하나 추가. 그래서 얘는 총 6개가 되겠네요. 부터 각뿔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각뿔대를 보기 전에 우선은 각뿔을 알아야 돼요. 각뿔. 자, 각뿔이라는 건 뿔은 일단 끝이 뾰족하다는 거죠. 자, 각뿔이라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자, 밑면이 삼각형이 있고요. 이렇게 뾰족한 삼각, 이렇게 이런 모양이 있어. 우리가 앞에서 방금 배운 형태라면 얘는 사면체겠지. 면이 4개니까. 자, 그런데 얘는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삼각뿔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 각뿔에 대해서 잠깐 배워보는 거야. 자, 만약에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뾰족해. 그러면 얘는 사각뿔입니다. 오각형이면 뭐겠어? 오각뿔이겠지. 오각뿔. 육각형이면 육각뿔. 칠각형이면 칠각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전부 다 삼각뿔, 사각뿔, 오각뿔이에요. 얘 이름은 어떻게 지어지는 것 같아? 맞습니다. 얘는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을 붙이는 거야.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 거죠. 이름. 자, 그런데 각뿔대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 지금 삼각뿔, 사각뿔, 오각뿔을요. 이렇게 댕강 잘라내겠습니다. 자, 커다란 면으로요. 한번 얘를 잘라볼게요. 그림 다시 그려볼게. 자, 커다란 면으로 댕강 중간을 잘라내 버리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얘는 이 모양이 어떻게 돼? 자, 근데 자를 때 어떻게 자를 거냐면 이 밑면이랑 평행하게 자를게. 밑면이랑. 이 밑면이랑 평행. 자, 그럼 여기 삼각형이 생길 거고 여기는 사각형이 생길 거고 여기는 이렇게 오각형이 생기겠지. 자, 이렇게 잘라냈을 때 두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뿔 말고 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 있잖아. 이 빨간색으로 선생님 표시하는 부분. 이 아래쪽 부분이 각뿔대가 되는 거예요. 이쪽, 이쪽. 이게 전부 이 아래쪽에 있는 거. 여기 봐봐. 오른쪽 그림에도 이렇게 잘라내면은 위에 거 각뿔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거 각뿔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각뿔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줄 한번 얘들아 그어보자. 자, 각뿔을 밑면에 평행한 평면. 선생님이 아까 여기 평행으로 자른다 그랬지? 자를 때 생기는 두 다면체가 생겨. 자르면 위에 거 아래 거 따로 생기잖아. 그 중에서 각뿔이 아닌 쪽의 다면체를 각뿔대라고 하는 거야. 자, 얘네들의 특징을 한번 이제 살펴볼게. 자, 이렇게 잘라내고 나면요. 평행하게 잘랐으니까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합니다. 얘네 두 개는요, 평행해요, 평행. 자, 얘네가 평행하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뭐가 있냐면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거 아니야. 자, 지금 사각형에서 한 쌍의 변이 평행하면은 얘 이름은 뭐야? 사다리꼴이 되지, 사다리꼴. 그래서 이 옆면은요, 모두 사다리꼴 모양이 됩니다. 자, 이거는 꼭 밑에가 이 사각형일 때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오각뿔대 같은 경우에도 옆면을 한번 보면은 얘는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 자, 이 삼각 뿔대를 봐도 이 옆면은, 이 옆면 보이지, 얘들아? 다시 색, 여기 요거 말이야. 저거 선생님 색칠 초록색으로 했지. 자, 여기 보면 전부 다 옆면이 사다리꼴 모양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밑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밑줄 그어보자, 얘들아. 자, 뭐냐면은, 자, 중요한 말 밑줄 그을게. 각뿔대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 자, 밑면이 아닌 면을, 옆면, 밑면이 아닌 면. 진짜 단순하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밑면 사이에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각뿔대의 높이. 자, 그 다음에 옆면의 모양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므로 모두 사다리꼴이다. 자, 우리 중요한 내용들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쵸? 번호를 한번 붙여볼게. 자, 뭐가 중요하냐면 첫 번째, 각뿔대라는 거. 자, 두 번째, 서로 평행한 두 밑면. 자, 밑에 있다고 밑면이고요. 이 밑면을요, 뒤집으면은 요렇게 모양을 또 바꿀 수 있죠. 얘를 위아래를 up down을 딱 바꿔. 그럼 요렇게 되면은 얘가 이번에는 밑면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실제로 위에 있지만 밑면이라고 이름을 다 붙여줍니다. 자, 세 번째, 옆면이 뭐냐? 밑면 아닌 게 옆면이다. 자, 네 번째, 자, 두 밑면 사이에 수직인 선분이 있을 거야. 그거 높이. 네 번째, 높이 중요해요. 다섯 번째, 옆면의 모양 뭘까요? 사다리꼴이다. 모두 사다리꼴이에요. 모두.
자, 여섯 번째, 뭐에 따라 이름을 붙여주냐면 밑면의 모양에 따라 삼각뿔대, 사각뿔대, 오각뿔대로 이름을 붙여줍니다. 자, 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한번 내려가서 문제 2번도 한번 같이 볼게요. 다음 그림과 같은 각뿔대의 이름을 말하시오. 또 몇 면체인지 말해보래. 각뿔대. 자, 각뿔대의 이름을 말할 때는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을 붙여주었었고요. 몇 면체인지 말할 때는요. 총 몇 개의 면으로 둘러싸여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졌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볼게요. 밑면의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네. 그러니까 얘 이름은 오각뿔대입니다. 자, 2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지 밑면의 모양이. 그러니까 얘 이름은 육각뿔대가 돼요. 자, 몇 면체인지 보려면 오각뿔대 먼저 볼게. 1번부터 위아래 하나씩 있고 양옆으로 빙그르르 5개가 있지. 옆면이 5개. 그 다음에 2개의 밑면이 있지. 그러니까 얘는 총 7개야. 7개. 그래서 얘는 7면체. 자, 얘도 보자. 위아래에 2개의 밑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면은 모두 몇 개냐면 요 밑에 육각형이니까 육각형의 한 모서리당 하나씩 이렇게 올라왔지, 옆면이. 여기도 하나. 이 모서리에서도 하나 올라왔고 이 모서리도 하나 올라왔고 6개네. 총 2개 더하면 8개의 면이 있지. 그러니까 얘는 팔면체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야. 자, 이름을 붙이는 방법도 중요하기 때문에 잘 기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이름을 붙이는 방법도 이해가 돼야 돼요. 너네 무조건 외운다고 외워지니? 안 외워지잖아. 항상 이해를 하고 나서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하면 사실 그냥 외워져, 저절로. 이해가 안 된 친구는 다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세요. 안녕.